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지금부터 2014년도 해운대성령대집회 여성기도회 및 제5회 어머니 금식기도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수단 입장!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내년도 해운대 바닷가에 모여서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커다란 집회는 한 번에 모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징검다리 집회들이 열리게 됩니다. 10, 10, 10. 이 10은 완전수기도 하죠. 10월 10일 10시부터 성령의 완벽한 역사로 말미암아 부흥의 놀라운 불길이 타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부어 만든 것, 깎아 만든 것만 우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제거해야 할 그 우상이요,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었습니다.
마마클럽 사명 선언문. 마마클럽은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마르다처럼 섬기는 부산 성시화 소속 여성기도국의 명칭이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부산의 성시화를 이루는데 그 목적을 둔다. 2013년 8월 22일 하나님 앞에서 손을 든 부산 성시화 여성기도국 마마클럽 조금엽.
내가 주의 사랑을 모든 것 내려놓고.
마마클럽을 위한 기도. 주여, 기도의 영을 부으소서. 주여, 회개의 영을 부으소서. 주여, 회개의 영을 부으소서. 주여, 기도의 영을 부으소서. 주여, 회개의 영을 부으소서. 주여,
우리 부산 땅에 있는 모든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부산을 통하여 이렇게 마마클럽을 통하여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좋았고요.
정말 <laughs> 이 정도면 부산을 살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너무 하나님의 사랑이 <laughs> 느껴지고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오늘 너무 은혜스럽고 감사했습니다.
기대하는 마음 정말 많습니다. 꼭 모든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10월 10일 10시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날을 기다리고 고대합니다.
2014년 5월 25일 해운대 집회는 기도하는 집회입니다. 그런데 그날 당일 집회 하루 가지고는 한국교회의 회개의 영성이 퍼져나갈 수가 없지요. 이 어머니들의 기도 때문에 반드시 해운대 집회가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고 이것이 한국교회의 영적 기류를 바꾸는 귀한 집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같이 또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